몇 년 전부터 우리나라도 스튜어드십 코드라는 얘기가 심심치 않게 나왔었습니다. Stewardship 그러면 청지기라는 아마 집사 이런 뜻이 생각이 나실 것 같은데요. 즉 스튜어드십 코드라는 것은 청지기로서 또는 집사로서 지켜야 되는 어떤 행동 강령들을 이 스튜어드십 코드라고 말을 합니다. 대부분 이 스튜어드십 코드가 사용되고 있는 이 영역은요, 이 경제계에서는 투자자들입니다. 투자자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돈을 가지고 지금 금융 투자를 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 이 돈은요, 금융회사가 가지고 있는 돈은 이 금융회사 돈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국민연금이나 투자기업들, 투자금융기관이 자기네 돈도 일부는 있지, 있겠지만요, 대부분은 국민들이 낸 연금이라든지 아니면 국민들이 맡긴 그런 투자 저축, 그런 돈들입니다. 즉 은행이나 국민연금과 같은 곳은요, 다른 사람의 돈을 대신 관리해주는 집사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러한 집사들은요, 의무사항이 있죠. 자기가 맡은 이러한 돈이라든지 어떤 재물이나 재산을 잘 관리하는 것이 바로 이 집사들, 스튜어드들이 잘 지켜야 되는 그런 행동 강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스튜어드십 코드들은요, 돈을 위탁받아서 수탁받아서 지금 운용하고 있는 기업들이라면 누구나 이제는 우리의 원래 주인들에 만족시켜주기 위해서 우리가 청지기로서의 역할을 다 잘 해야 된다라는 그런 개념인데요. 그럼 예를 들면 지금까지는 이런 주주들, 우리에게 돈을 맡겨준 사람들에게 더 많은 이익 극대화를 시켜주기 위해서 지금 사회나 환경에 무리를 많이 일으키더라도 지금 주가가 많이 올라가고 있고 영업이익 좋고 이런 것들 투자해서 돈을 벌었단 말이죠. 그런데 이제는 이 스튜어드십 코드는 정말 선한 착한 청지기가 되게 하기, 되기 위해서요, 나쁜 기업에 투자한다 이런 것들을 다 하지 말라라는 얘기입니다. 이제는 돈을 버는 과정에서도요, 투자자들이 이제는 더럽게 돈을 벌지 말고 정말 좋은 기업에 장기적으로 잘 투자를 해서 그렇게 해서 얻은 수익을 우리의 원래 주인들에게 다시 또 돌려주고, 이런 것들이 청지기들이 해야 되는 일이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만약에 나쁜 기업에 계속 돈을 투자하고 주식을 사주고 해서 주가가 계속 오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그런 나쁜 기업들은 우리가 지금 아동노동하고 있고, 그리고 환경도 많이 오염시키고 있고, 지배구조도 별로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가가 계속 오르고 매출액 엄청 많아지고 하면은 이런 기업들이 고쳐질까요? 안 고쳐질 겁니다. 지금도 뭐 잘하지 못하지만 계속 우리 매출도 잘 되고 있고 돈 잘 벌고 있는데 뭐 아쉬울 게 별로 없단 말이죠. 그래서 먼저 이런 것들을 돈을 가지고 투자하는 사람들부터 먼저 투자의 관점을 바꿔서요, 정말 이에스지를 잘하는 곳. 우리나라도 얼마 전에 있었습니다. 얼마 전에 어떤 모 기업이, 대기업이 이에스지를 잘하지 못한다는 이유로 국민연금 같은 곳에서요, 의결권을 반대를 했단 말이죠. 그 기업이 대표이사를 연임하거나 주요 경영진을 뽑아야 되는 자리에서요, 그런 국민연금이라든지 그런 적극적인 그 성향을 띠고 있는 투자자들은요, 반대 의견을 내기도 했었습니다. 너희들 그런 식으로 환경에 대해서 사회적으로 지배구조가 옳지 않은 경영을 계속한다면 우리는 너희들이 너희들의 대표이사를 우리가 승인해 줄 수 없어. 또 사외이사를 우리가 아예 대신 보낼 거야 라는 그러한 적극적인 의결권을 행사하는 것이죠. 즉 스튜어드십 코드는요, 실제 이에스지가 잘 작동하도록 이제는 돈을 가지고 있는 투자자들, 또는 금융기관들에게 주어진 어떤 책임, 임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